나는 이 집에서 제일 미남 고양이 강남스타일 토리다옹. 심심한데 장난감 가지고 놀자. 버즈야. 버즈야. 이리 와라옹. 나하고 놀면 재미있다옹. 잘 뛰는데 나는 단거리 선수묘다옹. 그림 밑에 숨는다고 못 찾을 것 같냐옹. 나는 보물찾기도 잘한다옹. 어디로 도망가냥, 난 그래도 찾아간다옹. 토리야 열심히 놀았지옹. 수고했다옹. 형 고양이가 쓰다듬어 줄게 야옹 야옹. 고양이 형 고맙다옹. 그런데 심심해서 안 되겠다. 토끼야 이리 와라옹. 왼발, 오른발, 물어뜯기. 우아냐옹. 스트레스 해소용 이다옹. 토끼야 너는 안 아프고 재미있지 냐옹 야옹. 이제는 자야겠다옹. 토끼 인형과 침대에서 이불 덮고 자자옹. 나는 고양이들도 좋고 토끼 인형도 좋아 좋아옹. 난 자려고 하는데 고참 고양이님 반상회 하자고 부르셨냐옹? 아. 고참이면 다냐옹. 왜 불러놓고 이 잘생긴 얼굴만 보냐옹. 이 잘생긴 토리가 좋냐옹? 응, 좋아옹 좋아옹. 그럼 가서 전화 받아옹.